마포구 곳곳에 숨어있는 불편함을 직접 보고 해결하는 현장구청장실. 지난 칠 일에는 마포초등학교와 노고산동을 찾았어요. 먼저 마포초등학교 후문 도로를 살폈는데요. 마포초등학교 후문 주변 도로는 아스팔트 노후로 인해 침하와 파손이 발생하고 보행로 폭이 좁아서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긴급 정비를 완료했어요. 아스팔트와 미끄럼 방지 포장, 그리고 유형 볼라드 설치까지 이뤄져 안전해진 환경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이어 노고산동을 살폈는데요. 노고산동의 노후하고 위험한 건축물에 스마트 아이오티 계측 센서를 설치해 정확성을 높인 체계적 안전관리를 시행하기로 했어요. 박강수 마포구청장 등 관계자들이 옹벽에 설치된 스마트 아이오티 계측 센서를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며 안전 점검의 시간을 가졌네요. 뿐만 아니라 이 아이오티 스마트 센서는 지반 침하 위험이 있는 지역에도 설치되는데요. 센서가 시범 설치된 홍대 지역을 찾아 현장을 살피기도 했답니다. 이번 현장 구청장실을 통해 더욱 안전한 마포구가 되었길 바랍니다.